무슨 일이죠? 도움이 필요한가요? 좋아요, 좋아.
네.
일하자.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할 수 있고 말고요. 네. 좋아요, 좋아. 무슨 일이죠? 기꺼이 합조. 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 완료. 네. 네. 무슨 일이죠? 도움이 필요한가요? 무슨 일이죠? 할 수 있고 말고요. 준비 완료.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네. 작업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작업 완료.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준비 완료. 일하자, 일. 무슨 일이죠? 준비 완료. 기꺼이 합조. 네, 작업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무슨 일이죠? 좋아요, 좋아. 무슨 일이죠? 도움이 필요한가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좋아요, 좋아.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미래는 우리의 것일세.
도움이
내 눈은
내 목숨을
필요한가요?
뜨여있네.
어디에? 네?
조언이 필요한가?
뭘 원하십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준비 완료.
수오부.
보는 게 곧 믿는
네?
작업
걸세.
뭘 원하십니까?
완료.
확실하겠지.
무슨 일이죠?
대장님.
조언이 필요한가?
네.
네?
네.
대장님.
도움이 필요한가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뭘 원하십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뭘 원하십니까?
조심하고.
네?
내 눈은 뜨여있네. 그렇군.
네.
대장님.
무슨 일이죠?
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뭘 원하십니까?
네.
대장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부.
내 눈은 뜨여있네.
작업 완료.
조언이 필요한가?
뭘 원하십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대장님.
내 눈은 뜨여있네.
네? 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게 하지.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조언이 필요한가?
대장님.
내 눈은 뜨여있네.
네.
뭘 원하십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이죠? 도움이 필요한가요?
그렇군.
뭘 원하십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뭘 원하십니까?
내 눈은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네.
대장님, 뭘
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원하십니까?
무슨 일이죠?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조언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요?
학살을 시작하자.
내 눈은 뜨여 있네.
뭘
네.
뭘 원하나?
원하십니까?
무슨 일이죠? 기꺼이 합조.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도끼 맛 좀 보여줄까?
대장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대장님, 네.
내 눈은 뜨여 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뭘 원하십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조심하게. 확실하겠지.
뭘 원하십니까?
진격하라. 조언이 필요한가?
네. 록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뭘 원하십니까?
내 눈은 뜨여 있네.
누굴 죽여줄까?
네. 대장님,
뭘 원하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그렇게 하지.
누굴 죽여줄까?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조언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좋다. 이 좋다.
네.
뭘 원하나?
내 눈은 뜨여 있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누굴 죽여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이 좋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누굴 죽여줄까?
내 눈은 뜨여 있네. 그렇군. 조심하게. 그렇게 하지. 내 눈은 뜨여 있네.
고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업그레이드 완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거기에 맞아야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뭘 원하십니까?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내 눈은 뜨여 있네. 확실하겠지.
네.
확실하겠지.
뭘 원하십니까? 다부. 작전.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대장님.
조언이 필요한가?
네. 뭘 원하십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대장님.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조언이 필요한가?
대장님. 뭘 원하십니까? 대장님.
내 눈은 뜨여 있네.
뭘 원하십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소부. 네.
조언이 필요한가?
뭘 원하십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록타.
내 눈은 뜨여 있네.
대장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조심하게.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눈은 뜨여 있네.
뭘 원하십니까?
내 힘을 사용해.
네.
빨리 움직여.
조언이 필요한가?
작업 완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네.
뭘 원하십니까?
기꺼이 해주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작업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내 눈은 뜨여 있네.
알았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그렇군.
내 검을 이끌어라.
조언이 필요한가?
대장님.
내 힘을 사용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검을 이끌어라.
조언이 필요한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눈은 뜨여 있네.
네? 뭘 원하십니까?
누구부터 죽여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검을 이끌어라.
그렇게 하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대장님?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준비됐습니다.
죽어라.
응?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조언이 필요한가?
출격 준비됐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날아보자고.
내 힘을 사용해.
내 눈은 뜨여 있네. 보는 게 곧 믿는
무슨
무서워서 못
걸세.
일이죠?
죽겠는데요.
누구부터 죽여줄까?
조언이 필요한가?
누구부터 죽여줄까?
뭘 원하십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내 검을 이끌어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대장님?
내 힘을 사용해.
뜨여 있네. 보는 게 곧 믿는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걸세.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준비됐습니다.
다음
내 눈은
명령만
먹잇감은
뜨여 있네.
내리십시오.
누구지? 내 힘을 사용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누구부터 죽여줄까?
필요한가?
온다고.
내 검을 이끌어라.
내 눈은 뜨여 있네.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내 힘을 사용해.
명령만 내리십시오. 바람을 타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누구부터 죽여줄까?
아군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좋아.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응? 진지를 더
타즈딩고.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건설해야 합니다.
하늘을 향하여
작업
적이
하늘에서
완료.
어디에 숨었을까?
빗발친다.
기꺼이 해주지.
응? 뭘 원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았다. 죽이는 것쯤 일도 아니지. 내 검을 이끌어라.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좋아.
대장님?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네?
온다고.
네?
내 검을 이끌어라.
대장님? 금이 더 필요합니다.
내 힘을 사용해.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한바탕 놀아볼까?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온다고.
누구부터 죽여줄까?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출격 준비됐습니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금이 더 필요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금이 더 필요합니다.
내 검을 이끌어라.
온다고.
내 힘을 사용해.
바람을 타고.
빨리
아군이
명령만
움직여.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리십시오.
내 힘을 사용해.
온다고.
미래는 우리의 것이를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누구부터 죽여줄까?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내 눈은 뜨여 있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명령만
보는 게
검을
내리십시오.
곧 믿는 걸세.
이끌어라. 다음 먹잇감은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내 눈은 뜨여
누구지?
온다고.
있네.
말씀하십시오,
내
조심하게.
족장님.
힘을 사용해.
보는 게 곧
명령만
적이
믿는
내리십시오.
어디에 숨었을까?
걸세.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내 검을 이끌어라.
온다고.
운명이 우리를
누구부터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기다리네.
죽여줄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조언이 필요한가?
내 검을 이끌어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내 힘을 사용해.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내 눈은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타즈데이고.
출격 준비됐습니다.
내 힘을 사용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눈은 뜨여있네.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그렇게 하지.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누구부터 죽여줄까?
그렇군.
내 검을 이끌어라.
명령만 내리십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검을 이끌어라.
조언이 필요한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뭘 원하십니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알았다.
내 눈은 뜨여있네.
한심한 놈 같으니.
내 눈은 뜨여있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확실하겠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힘을 사용. 타즈데이고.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검을 이끌어라.
조언이 필요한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내 눈은 뜨여있네.
공격! 업그레이드 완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내 힘을 사용해.
명령만 내리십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누구부터 죽여줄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하늘에 적이 있습니까?
내 검을 이끌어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싹 다 태워주지.
조언이 필요한가?
내 힘을 사용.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눈은 뜨여있네.
뭘 태워줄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진격하라.
누구부터 죽여줄까?
그래, 그래. 뭔데 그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내 눈은 뜨여있네.
듣고 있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죠?
마음에 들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조언이 필요한가?
싹 다 태워주지.
내 검을 이끌어라.
듣고 있다.
확실하겠지.
내 힘을 사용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명령만 내리십시오.
기꺼이 해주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뭘 태워줄까?
내 힘을 사용해.
그래, 그래.
내 눈은 뜨여있네.
적이 어디에
뭔데 그래?
내 눈은 뜨여있네.
숨었을까?
온다고.
내 검을 이끌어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명령만 내리십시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다음
조언이
듣고 있다.
먹잇감은 누구지?
필요한가?
온다고.
내 힘을 사용해.
내 눈은 뜨여있네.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하늘에서
보는 게 곧
누구부터
죽음이
믿는
죽여줄까?
빗발친다.
걸세.
싹 다 태워주지.
조언이 필요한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작업 완료.
그래, 그래. 뭔데
조심하게.
내 검을 이끌어라.
그래?
한바탕 놀아볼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빨리 움직여.
있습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뭘 태워줄까?
내 눈은 뜨여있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힘을 사용해. 내 검을 이끌어라.
내 눈은 뜨여있네.
듣고 있다.
누구부터 죽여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예.
조언이 필요한가?
온다고.
네. 작업 완료.
보는 게 곧
적이 어디에
온다고.
믿는 걸세.
숨었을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빨리
작업
보는 게 곧
정했습니까?
완료.
누구부터 죽여줄까?
믿는 걸세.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내 눈이 뜨여있네.
내 검을 이끌어라.
조언이 필요한가?
내 힘을 사용.
무슨 일이죠? 좋아요, 좋아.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뜨여있네.
내 힘을 사용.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완료.
조언이 필요한가?
준비됐습니다.
내 검을 이끌어라.
명령만 내리십시오.
보는 게 곧
온다고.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믿는 걸세.
도움이
보는 게 곧
다음
필요한가요?
믿는 걸세.
먹잇감은 누구지? 내 검을 이끌어라.
조언이 필요한가?
기꺼이 해주지.
내 눈이 뜨여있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내 눈이 뜨여있네.
내 힘을 사용해.
조언이 필요한가?
천천히 둘러보라고.
누구부터 죽여줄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힘을 사용해.
그렇군.
새파란 올라가신다.
연구 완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게 하지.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확실하겠지.
빨리 움직여.
조언이 필요한가?
내 검을 이끌어라.
내 눈이 뜨여있네.
내 힘을 사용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게 하지.
싹 다 태워주지.
조심하게.
적이 어디에
태워줄까?
조언이 필요한가?
숨었을까? 내 검을
말씀하십시오, 족장님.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이끌어라.
싹 다 태워주지.
있습니다.
네.
내 눈이
누구부터
듣고
뜨여있네.
죽여줄까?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대지의 영혼이 날 인도하리라.
내 힘을 사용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누구부터 죽여줄까?
조언이 필요한가?
대장님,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내 눈이 뜨여있네.
근심이라도 있나?
내 검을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이죠?
이끌어라.
그렇군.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안녕하셔.
적이 어디에
내 눈이 뜨여있네.
듣고 있다.
숨었을까? 내 검을 이끌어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라가바.
내 힘을 사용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언이 필요한가?
누구부터 죽여줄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대지의 영혼이 날 인도하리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힘을 사용해.
뜨여있네.
내 검을 이끌어라.
조언이 필요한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대지와 정령 공격하라.
한바탕 놀아볼까? 내 검을 이끌어라.
도움이 필요한가요?
내 힘을 사용해.
내 눈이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뭘 원하십니까?
누구부터 죽여줄까?
작전.
명령만 내리십시오.
다음
뭘
운명이 우리를
먹잇감은
원하십니까?
기다리네.
누구지?
그렇군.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내가 내다본 구름에
보는 게 곧 믿는
내 검을
의하여
걸세.
이끌어라.
영혼이 날
내 눈이 뜨여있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감싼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힘을 사용해.
조언이 필요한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대지와 하나가 뜨여 있네.
하나다. 누구부터 죽여줄까?
그렇게 하지.
내 검을 이끌어라.
대지의 영혼이 날 인도하리.
누구부터 죽여줄까?
믿는 걸세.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조언이 필요한가?
알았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이죠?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대지와 하나다.
하나다.
내 힘을 사용해.
조언이 필요한가?
내 검을 이끌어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내 눈은 뜨여 있네.
새파란 트롤 나가신다.
내 힘을 사용해.
듣고 있다.
조언이 필요한가?
준비 완료.
그래, 그래.
좋아.
뭔데 그래?
타즈딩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누구부터 죽여줄까?
뭘 태워줄까?
내 눈은 뜨여 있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적이
준비
눈은
어디에
완료.
뜨여 있네.
뭔데 그래?
숨었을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듣고 있다.
누구부터 죽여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싹 다 태워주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검을 이끌어라.
확실하겠지.
공격! 내 힘을 사용해.
듣고 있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뭔데 그래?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그렇군. 조언이
내
싹 다
필요한가?
힘을 사용해.
태워주지. 뭘
내 눈은 뜨여 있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태워줄까? 새파란 트롤 나가신다.
내 눈은 뜨여 있네.
내 검을 이끌어라.
마음에 들어.
마나가
조심하게.
다음 먹잇감은
부족합니다.
보는 게
뭘
누구지?
곧 믿는 걸세.
태워줄까?
부름에 응하리.
싹 다 태워주지.
조언이 필요한가?
내 검을 이끌어라.
운명이 우리를
뭔데 그래?
내 힘을 사용해.
기다리네.
듣고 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조언이 필요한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보는 게 곧 믿는
듣고 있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걸세. 내 눈은 뜨여 있네.
앵포에고 베이비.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운명이다. 내 눈은 뜨여 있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네.
조언이
내
뭘
필요한가?
검을
태워줄까?
네.
이끌어라.
할 수 있고 말고요.
보는 게 곧
내 힘을
싹 다 태워주지.
믿는 걸세.
사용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타즈딩고.
뭔데 그래?
그렇게 하지.
내 힘을 사용해.
더 필요합니다.
뭘
다음
확실하겠지.
태워줄까?
먹잇감은
거기에 못
조언이
누구지?
짓겠는데요.
그러지.
필요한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네.
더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일하자, 일.
보는 게 곧
누구부터
듣고 있다.
믿는 걸세.
죽여줄까? 내 검을
내 눈은 뜨여 있네.
싹 다 태워주지.
이끌어라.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뭔데 그래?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확실하겠지. 그렇게 하지.
내 검을 이끌어라.
조심하게.
싹 다 태워주지.
누구부터 죽여줄까?
조언이 필요한가?
뭘 태워줄까?
내 힘을 사용해.
작업 완료. 무슨 일이죠?
적이
내 눈은
그래, 그래.
어디에
뜨여 있네.
뭔데 그래?
숨었을까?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알겠다.
듣고
검을
조언이
있다.
이끌어라.
필요한가?
준비 완료.
뭔데 그래?
내 힘을 사용해.
내 눈은 뜨여 있네.
싹 다 태워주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마나가 부족합니다.
내 검을 이끌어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대로 보는 게 곧 믿는
누구부터 죽여줄까?
준비 완료.
걸세.
다음 먹잇감은
그렇군.
마나가 부족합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한바탕 놀아볼까? 내 힘을 사용해 내 검을 이끌어라.
우리의 예견한 뜨여 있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힘을 사용해 날
보는 영혼이 있는 걸세. 죽여주 조언이 필요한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눈은 뜨여 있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검을 이끌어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